안녕하세요, 요가맘입니다. 제가 딱 이틀 전에 제 인생 두 번째 둘라를 하고 왔어요. 와. 몇 년 동안 알던 교회 동생과 또 그 교회 오빠죠. 그 둘이 결혼을 한 건데 <laughs> 어, 그 둘의 첫 아이 출산을 제가 도와줬어요. 그런데 와, 진짜 it was a such a powerful experience. 너무 정말 값진 경험이어가지고 진짜 돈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진귀한 경험을 하고 와서 지금 이틀이 지난 지금까지도 너무 막 <laughs> 그 생각할 때마다 너무 막 흥분되고 진짜 너무 막 엔돌핀이 막 샘솟는. 둘라 사실 아씨 이거 내가 막 할 수 있을까? 그 생명이 이렇게 왔다 갔다 막 하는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다급한 현장일 수도 있고 엄청난 출산의 고통을 막 나도 옆에서 봐야 되고 또 그걸 또 가이드 해줘야 되는 그런 역할이 둘라잖아요. 그런데 아 이거 내가 아무리 애를 둘 낳고 둘라 이론으로 공부를 좀 했고 뭐 하지만 내가 이거 진짜 <laughs> 잘할 수 있을까? 했는데 아 마음을 굉장히 편안하게 먹고 갔어요. 음 그래, 내가 배운 거를 진짜 백 개의 팁 중에 내가 설령 열 개밖에 못 쓰더라도 음 그래도 이 특히 첫 출산이니까 진짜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저도 첫 출산했을 때 진짜 <laughs> 완전 백지장이었던 것처럼 어 진짜 그래도 emotional support가 정말 분명히 될 것이다 라는 믿음을 저, 제가 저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이제 갖고 음, 또 그 친구가 생각보다 아기가 좀 일찍 나오는 바람에 삼십팔 주에 나오는 바람에 친정 부모님이 오시기 일주일 전에 아기를 낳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양가 부모님이 다 한국에 계신 상태에서 캐나다에서 출산을 하는 게 또 좀 마음이 그렇잖아요. 칠월 팔 일 밤 열 시 오십 분에 오, 지금 진통이 오고 있다고. 근데 약간 불규칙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명 Braxton Hicks. 그래서 가진통인 것 같다고 새벽 다섯 시 오십 분쯤에 이미 카톡이 와 있더라고요. 병원 가야 될 것 같다고. 너무 아파서 언제 가지 하고 이제 스탠바이를 하고 있었는데 열두 시 피엠에 양수가 빵 터진 거야. 아, 양수 터지면 뭐 백 퍼센트다. <laughs> 그래서 저도 병원으로 출발하게 됩니다. 바로 이 precious 둘라. <laughs> 무거워. 어머, 둘라 백과 함께. 어, 무거워. 저도 애기 낳으러 갈 때 출산 가방을 두 번 싸봤지만 이제 출산 가방이랑 둘라 백은 또 좀 달라. <laughs> 둘라는 이제 또 뭐 속싸개, 겉싸개, 뭐 손싸개 이런 거는 이제 없잖아요. 애기, 애기 물품은 없고 오로지 진짜 only 백 퍼센트 산모의 평안과 <laughs> 안정을 위해서 모든 걸 다 준비를 해 가는 그런 가방이거든요. 그래서 저의 둘라 백에 어떤 게 들었는지 그래도 좀 알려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laughs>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얼마나 무거운지 느껴지죠? 그냥 랜덤으로 아무거나 막 꺼낼 거야. <laughs> 자, 일단 벌써 three million view 이상을 달성한 <laughs> 저의 출산 비디오에 나온 꿀팁 중에 넘버 원이죠. 바로 핫팩. 음, 황토 핫팩을 어, 챙겨갔었고, 병원에 가면 꼭 전자레인지가 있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에 데펴서 사용하면 되거든요. 물론 산모도 챙겼다고 하는데 혹시나 혹시나 해서 저도 가져가 봤는데 뭐 쓰진 않았어요. 아, 그리고 사실 산모님이 어, 제가 출발해서 차 타고 가는 동안 무통주사를 맞은 거예요. 아, 물론 그 산모가 평안한 상태에 들어간 건 정말 good job, 좋은 건데, 일단 제가 최대한 그 고통을 어떻게든지 백에서 육십만 느끼자고 제가 항상 외치잖아요. 그래서 산모의 고통을 좀 줄여주기 위해서 제가, 제가 많은 아이템을 준비했는데 거의 못 썼어요. <laughs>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 관리맘 <laughs> 여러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난 계속 보여줄 거야. 자, 랜덤으로 이 팬, 이거 부채 뭐야? 특히 어, push할 때 겁내 더워요. 젖먹던 힘을 다해서 으아! push를 하기 때문에 엄청 목 타고 덥거든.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온다 온다. It's coming. 한 번 더 크게 마시고
Good job. And one more if you have it.
배꼽 밑에까지 아랫배 힘 많이 줘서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길게 잘한다. 그렇지.
Good job. Keep going, keep going. Breath out. And again, big breath in. Nice job. Okay. Okay, and just that's it.
잘했어.
Good job.
음.
Oh my goodness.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여섯 시 전에 낫겠다. 그래, 이거 썼다. <laughs> 이거 블루투스 스피커를 준비해 갔었어요. 저 애기 날 때는 굉장히 좀 조용조용한, 저는 이제 또 크리스찬이니까 그런 찬양을 듣는 게 엄청나게 마음의 위안이 됐었거든요. 막 정신줄 나가 있다가도 잠깐 스멀스멀 이렇게 귀에 들려오는 그런 찬양의 한 자락, 그런 한 소절이 은혜가 된다고 하죠. 진짜 은혜가 돼서 너무 음, 나를 끝까지 버틸 수 있게 하는 그런 힘이었어요. 음악. 이거는 왠지 못 쓸 것 같았지만 일단 <laughs> 가져가 봤는데 일명 rebozo라고 해요. Rebozo. 약간 멕시칸, 멕시코 traditional 그런 뭐 garment? 하여튼 천, 천, 천대가리야. 천조가리. 근데 되게 커요. 어, 이렇게 큰데 굉장히 천이 짱짱해요. 이렇게 핸드메이드 같이 이렇게 굉장히 짱짱해서 배 contraction 올 때 자궁 전체가 막 짜그라들어서 엄청 그게 고통스러운 거잖아요. 그래서 딱 그때 이렇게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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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squeeze 되는 그 고통을 약간 좀 덜어줄 수 있는 그런 tool로도 쓰이고 great tool! 하지만 구하기가 힘, 힘들걸? 한국에서? <laughs> 모르겠다. Rebozo가 있는지. 어쨌든 둘라들은 여기서 종종 쓰는 음, 그런 tool이에요. Birth tool.
그리고 바로 blanket. 굉장히 병원이 추워. 저는 되게 추웠거든요. 막 힘줄 때 그럴 때만 좀 더우니까 뭐 괜찮고, 특히 애기 낳고 나서는 저는 너무 추워가지고, 또 애들 둘 다를 약간 여름에 낳다 보니까 에어컨이 또 잘 나와 병원에서. <laughs> 너무 추워서 막 하, 덜덜 떨었는데, 약간 요런 느낌의 약간 천, 얇은 천을 덮어주거든요. 몰라, 한국은 어떤지 모르겠어. 근데 저 사는 캐나다 병원은 그랬어요. 그래서 산모가 추울까봐 집에 있는 따뜻한 담요를 가지고 가서 실제로 이거는 써먹었다. <laughs> 아주 보람차. 뭐 하나라도 쓰면은 너무 보람이 되더라고. 그리고 이제 제가 둘라 공부하면서 받았던 그런 자료들인데, pushing pose라든지 뭐 labor 진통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자세들을 직접 시연을 할 수도 있지만 그림을 보여주면서 자, 요렇게 하겠다고 하는 게 훨씬 더 이렇게 인지가 빠르거든요. 이게 엄마들이 아플 땐 어, 정신이 안드로메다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신랑한테 어, 진통할 때 기대서 이렇게 있는 거, 어, 고양이 자세 이런 걸 짐볼에다 대고, 제가 다 이제 임산부 요가랑 이런 데서 내가 보여줬잖아. <laughs> 그렇게 써먹어야 돼. 보기만 하고 당일날 가서 안 하면 안 돼. 그래서 하여튼 뭐 이런 거 음, 하려고 했으나 <laughs> 내가 이미 갔을 때 무통에 어, 취하신 상태라서 할 수 없었습니다. <laughs> 다음에 자연분만 생으로 하시는 우리 산모님을 제가 만나면 내가 이거 꼭 써먹을 거야. 그리고 어 그냥 뭐 자질구레하게 혹시 산모가 너무 더워해가지고 막 땀에 막 쩔었다 하면은 제가 시원한 물에 적셔서 이렇게 해주려고 했는데 어 그렇게 땀이 많은 산모님은 아니셨어요. <laughs> 그래서 어 이것도 역시 쓸 필요가 없었네. 드디어 쓴 거 하나 나왔네요. 자, <laughs> 테니스볼. 우리 산모님이 어, 무통을 맞고 여기 오른쪽, 오른쪽 엉덩이랑 약간 다리, 허리 여기 연결된 곳이 마취가 안 먹힌 거예요, 처음에. 그래서 진통 올 때마다 아, 여기가 너무 아파갖고 막 너무 힘들어했거든. 그래서 테니스볼이 제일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진통 올 때마다 이제 아픈 부위에 대고 이렇게 꾹 이렇게 누르라고. 또 엉덩이 쪽이니까 이게 가능했었죠. 엉덩이로 그냥 꾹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pressure를 쫙 주면서 pressure point를 자극을 할 수 있으니까 어, 그래서 이거를 잘 써먹었고, 나중에 약간 산모님의 멘탈에 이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게 손으로 이렇게 손에 뭔가 쥐고 있는 거? 음, 그냥 손이 이렇게 오픈돼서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뭔가 이렇게 있으면 좀 이렇게 마음에 위안이 되는 거 있지. <laughs> 갖고 우리 산모님이 이거 몇 시간 동안 들고 있었다는. 지금 몇 센치?
지금 구 센티미터.
크크크크. 완전 온유 coming soon. 곧 만나자 온유야.
떨려요.
그래도 무통 주사 맞아서 이렇게 웃고 있는 거 봐. 원래 지금 개가 돼야 될 시간인데. 무통 최고.
그리고 제가 저의 영상에서도 옛날에 말했었던 빨대. 빨대가 병원에 있어요. 그 정수기 옆에 빨대가 많이 꽂혀져 있더라고요. 근데 빨대가 다 일자 빨대야. 산모가 그냥 누워있는 상태에서 물을 마셔야 되는데 이렇게 좀 구부러져 있는 빨대가 이렇게 주기가 쉽겠죠, 아무래도. 어, 그래서 일자 빨대보다는 한번 먹어요. 음. 이거 한 개 아, 또 써먹었고. <laughs> 엄청 보람차 하나 쓰면. 그리고 이제 마사지를 손으로 제일 많이 하긴 했지만 이제 이런 것도 가지고 갔었어요. 그래서 얘는 안 썼지만 이거, 이거는 아까 그 엉덩이 쪽 아프다고 했을 때 제가 이렇게 엉덩이 쪽을 계속 이걸로 마사지를 해줬거든요. 근데 확실히, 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난 이거 평소에도 나 마사지 할 때 여기 <laughs> 엄청 좋아하는 건데, 어, 아, 이거, 이거 아주 꿀템이야, 이거. 이거 뭐야? Harmony Roller? 그리고 이제 베이비 오일 혹시 셀까봐 여기다 담아갔는데 이제 마사지 할 때 좋겠죠? 아, 이제 좀 가벼워졌다. <laughs> 챕스틱! 챕스틱 가져갔었어요. 이제 물론 병원이 좀 건조하기 때문에 나를 위한 것도 있지만 우리 산모를 위한, 산모가 특히 <laughs> 막 이런 거를 많이 해서 목이랑 입술이 엄청 건조해지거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챕스틱을 어, 발라줬어요. 물론 제 아는 친한 동생이니까 내 거 그냥 쉐어해서 발랐는데 이제 완전 그냥 고객분이었더라면 새 거를 제가 <laughs> 가져갔을 건데 어쨌든 우리는 쉐어했어. <laughs> 그리고 이것도 이제 고통 중에 있었더라면 여러 가지 뭐 시각, 청각, 후각 막 최대한 고통을 덜 느낄 수 있도록 모든 걸 막 방해해버리잖아요. 그거, 그 중에 이제 후각, 후각을 위한, 어, 그런 툴이었는데 스트레스 릴리즈, 그러니까 스트레스 릴리즈를 좀 쓰려고 했었어. 하, 그래서 나 좀 발라야겠다. 아, 아까 우리 꼬맹이들 둘이서 하도 싸워가지고 내가 스트레스를 좀 받았거든. 하, 할렐루야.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좀 저를 위한 아이템들이에요. 아무래도 사진도 많이 찍고 영상도 많이 찍을 것 같아서 이제 뭐 제 영상뿐만 아니라 우리 부부를 위해서, 부부는 정신이 없기 때문에 자기들 영상 잘 못 찍거든. 그래서 어, 그들을 위해서 제가 비디오 많이 찍어줬었어서 어, 이제 충전기, 충전기 제 거 챙겨갔었고, 나를 위한 커피. 아무래도 커피 사 먹으러 중간에 내가 뭐 잠시 휴식을 취한다거나 이럴, 어, 여유 따위는 없을 것 같아서, 하지만 나는 커피를 꼭 마셔야겠기에 <laughs> 어, 챙겨갔었고, 그리고 당연히 물. 어, 물 물론 뭐 병원에 정수기 있지만 혹시 통이나 컵이 없을까봐 어, 물도 챙겨가서 물 한 통 아주 잘 마셨어요. 나를 위한 비타민, <laughs> 어, 나를 위한 비타민도 챙겨갔었고, 아, 우리 산모. 산모한테는 제가 평소에 먹던 변비 안 생기는 철분제, 철분제를 한 움큼 다 주고 왔어요. 어, 그래서 왜냐면 우리 산모님이가 어, 굉장히 heavy bleeding, 굉장히 피를 많이 흘렸거든요. 특히 이제 아기 낳고 태반 나오고 이제 꼬매고 할 때 피 덩어리 또 막 바닥에 <laughs> 뚝뚝 떨어지고 피가 이렇게 좀 바닥에 풀이 있었어. 나중에 아기 낳고 막 일어날 때 진짜 어지러울 것 같고, 어지러운 건 둘째치고 어쨌든 몸에서 철분, 피가 너무 많이 빠져나갔으니까 바로바로 또 보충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아, 그리고 사실 아빠를 위한 비타민도 내가 가져갔었는데 내가 정신이 없어서 못 줬어. 음, 아빠도 사실 피곤하잖아요. 그 전날 밤에도 잠을 잘 아무래도 좀 설쳤을 거고 해서 어, 정신줄 잡고 있으라고 좀 에너지 주는 그런 비타민 가져갔었는데 미안해 오빠, 못 줬다. 까먹었다. <laughs> 저를 위한 이제 뭐냐 그 위생 거시기 뭐라고 해요? 어, 치약 칫솔. <laughs> 사실 가서 이십사 시간 있을지 여덟 시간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혹시 이 닦을 시간도 조금 부족할까봐 혹시 몰라서 이렇게 막 가글 같은 것도 <laughs> 준비해 갔었고, 혹시 내가 정신을 못 차릴까봐 얼굴에 좀 <laughs> 뿌리려고 미스트도 준비해 갔었답니다. 어, that's it. 아, 됐어. 여기 있는 거 끝인데 이제 그날 아주 또 유용하게 썼던, 먹었던 게 이제 과일을 제가 챙겨갔었어요. 저도 애기 낳고 하, 막 이걸 너무 많이 하다가 이제 목도 마르고 배도 고프고 하도 오래 굶어가지고 모든 막 진이 다 빠져나간 상태에서 제일 먹고 싶은 게 과일이더라고. 그래서 시원한 물기 많은 과일 있잖아요. 그래서 과일 먹고 싶다고 제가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게 생각이 나서 집에 체리가 있었어요. 어, 체리철이야 지금. 체리를 그래서 이제 씻어가고 또 바나나 우리 하나씩 먹게 바나나 세 개 가져갔었거든요. 아, 네. 그렇게 저의 두 번째 <laughs> 둘라 경험을 이제 했는데 진짜 저는 너무 좋아가지고 약간 제가 상을 받은 느낌이었어요. 내가, 내가 되게 큰 선물을 받은 느낌이었고, 첫 아기를 출산하는 부부를 도와주는 것도 그렇고, 그 생명이 힘들게 힘들게 그렇게 태어나서 막 핏덩어리가 딱 엄마의 배에 가슴에 딱 올라오는 그 장면을 같이 witness 했다는 게 와, such an honor. 제가 진짜 such an honor라고 했는데 진짜 말 그대로였어요. 정말 영광이었어요. <laughs> 와, 둘라라는 직업이 이 지구상에 있는 게 진짜 축복이다. 물론 받는 사람도 그렇겠지만 하는 사람이 와, 진짜 너무 엄청나게 진짜 진귀한 거를 어, 함께 할 수 있는 직업이구나. 너무 사랑하게 됐어. <laughs> 우리 임신하신 관리맘 여러분들, 저 요가맘의 순산 필수 코스, 거기에 정말 많은 순산 출산 꿀팁들이 많이 있거든요. 순산 필수 코스 진짜 꼭꼭 다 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출산 당일날 약간 좀 더, 아 그래 요가맘이 이런 얘기 했었지, 그래 이건 당연한 거야, 원래 이런 건 그런 거야 하면서 좀 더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 우리 여러분들 꼭 순산 필수 코스 어, <laughs> 많이 보시고 서로 share도 많이 하시고 like 눌러주시고 또 구독 누르고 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날게요. Bye.